마크 몇 번째? 몇 번을 찍냐?
너 또 찍고 있냐?
방금 끝내고 지금 찍고.
당신의 못생김을
응, 됐다. 근데 여긴 아니야. 나무에다가 덧신이네요?
하이!
여기 뭐가 걸리나?
덫이 진짜 덫은 아니지?
진짜 덧신데. 뭐지? 아까 지금 아린이가 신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오!
응?
아리나, 싫어하니까 이렇게 됐어. 이거 뭐야?
진짜 더 채우신 걸 환영한다.
야, 닭아, 네가 한번 들어가 보자. 아! 닭이 도망갔어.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아, 내가 씨앗을 들고 있어서 닭이 왔구나.
꾸루꾸꾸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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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루 꾸루꾸꾸꾸 꾸루
응, 내가 씨앗을 들고 있어서 닭이 왔어. 자, 내가 씨앗을 심어줄게. 잠깐만, 닭아. 내가,
꾸루 꾸루꾸꾸꾸 꾸꾸꾸꾸꾸꾸꾸
곡괭이가 없네. 여기 있던 거미줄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꾸꾸꾸 꾸루꾸꾸 꾸루꾸꾸꾸.
<laughs> 아리나, 너 뒤에 좀비.
아, 비켜봐.
돼지 잡고 있냐? <laughs> 뭐야, 이 돼지는. 아야! <laughs> 돼지 사냥.
뒤에 주사야.
멀쩡한 돼지 사냥. 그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지금 나갔어, 아리나. 버그판으로 들어가게.
그 순간 바로 나갔죠. 근데 제가 8분밖에 없더라고요.
나 9퍼밖에 없는데.
야, 그 배터리 그거 다 없냐? 아유, 참, 너 이제 잠으로 배터리가 필요하다. 너희 집 뭐? <laughs> 탱탱볼? 네, 안녕하세요. 제가 탱탱볼이에요. 인터넷에서 빌렸어요. 인서가 만든 거래요.
지 혼자 사고 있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하하하. 충전이 될게, 충전이 되게, 충전이 될게.
도구가.
자, 이거를 살며시 놔야 돼요. 왜냐면 이게 튕기거든요. 그래가지고 못 잡아요.
그래서 살며시 안 놓으면은 너무 가벼워서 놓쳐요. 좀 많이 시간을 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 혼자서 찍고 있음.
뭐라 했니?
닭아 어디 있니?
아, 맞다. 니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 있는데.
닭을 64마리 만들고요.
이게
샷을 보고 있으면 오, 닭이 날 다 보고 있어. 아니나. 누가 날 보고 있어. 아니, 나 닭이 쫓아오고 있어. <laughs> 야, 이거 봐봐. 내가 밥을 줘. 이제 차례차례 죽여주지.
배가 아파서 못 살겠다.
아, 왜 이렇게 렉이 심해?
이거 당연히 안에 있을 거고 아무것도 모르던 아무것도 내 보지 않아
위로 올라.
근데
약 같아.
너에게 세상 진짜 욕같아. 너에게 다가가고 널 아무도 너에게 다가갈 거야. 너에게 기억은 없지만
너무 많다.
간간히 제제제제 아무개 집에서 다니 아무개 좋아하고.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 안녕.